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전도서 5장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바람처럼 지나가는 짧은 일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꼭 창조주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누리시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십니까? 혹시 돈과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누리고 살아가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인생은 헛된 인생이요 허무한 인생입니다. 사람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어쩔 수 없이 언젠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고, 몸이 죽는 순간 이 땅에 쌓아놓은 돈과 명예와 권력을 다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야 됩니다. 영원한 세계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지옥에 가지 마시고 천국을 준비하시는 복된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돈과 명예와 권력이 소중하지만 더 소중한 죽음 이후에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요 가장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어리석게 살아가지 마시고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누리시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십시오. 그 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6시간 동안 고통 가운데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어주셨습니다. 장사되신 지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행복한 죽음의 순간 하나님이 그토록 기다리시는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